할렐루야. 아멘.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이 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감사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도 범사에 감사를, 모든 일에 감사라고 하는, 어떤 상황이든지 어떤 형편이든지 어, 감사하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늘 하고 있는데, 이 감사라고 하는 뜻을 좀 찾아보면 당신의 도움으로 내 인생이 좋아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당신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내가 늘 기억하고 있습니다라고 하는 뜻이 감사라고 하는 어, 뜻을 가지고 있는 이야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도 이 자리에 앉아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귀한 이러한 은혜가 여러분의 모든 것에 항상 차고 넘치기를 바라겠습니다. 똑같은 상황이 있지만 또 똑같은 조건이 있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 조건과 어떤 형편을 보고 감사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똑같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불평하는 사람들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런 것을 생각을 해보면 이 감사라고 하는 것은 어떤 조건의 문제라기보다는 그 사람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늘 하는 이야기죠. 늘 감사하는 사람들은 감사할 할 일이 더 많아지고 불평하는 사람들은 불평거리만 더 많이 쌓여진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올해 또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때로는 어렵고 힘든 그런 시기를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감사 예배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생활에 여유가 있고 우리 형편이 좋아지고 나아졌기 때문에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떠한 형편과 어떠한 처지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하셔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와 늘 함께 해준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손길에 감사해서 드리는 예배가 감사 예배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요엘서 이 장의 말씀을 보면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사하면서 살아라고 말씀을 하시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지요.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모든 것을 인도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뭐 인간은 물론이고 뭐 짐승들, 새들에게조차도 마음껏 뛰어놀고 생활할 수 있도록 푸른 초장도 주시고 뭐 우거진 숲도 주시고 그런 것이죠. 어, 그래서 뭐 짐승들도 자유롭게 다닙니다. 저희 집 근처에도 보면 뭐 늘 사슴이 나와서 풀도 뜯고 있고 뭐 이러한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무나 귀한 것으로 복된 것으로 주셨는데 그만 죄가 들어와서 이러한 모든 것을 다 망가뜨려 버린 거지요. 풍요롭게, 은혜롭게, 자연스럽게 살 수 있었는데 그렇게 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 안에서만 살면 좋은데 그러한 것을 좀 벗어나려고 힘쓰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허락하지 않은 그런 범위까지 넘어가게 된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게 된 것이죠. 그래서 죄가 들어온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모든 자연의 이러한 모든 것들도 다 파괴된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 주실 때에 우리가 평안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이고 또 은혜의 삶을 살고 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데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러한 은혜를 누리지 못하면서 감사하지 못하고 늘 불평을 또 불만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이죠. 우리 인간들뿐만 아니라 이러한 모든 자연세계도 다 마찬가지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에덴 동산도 뭐 인간이 쫓겨난 것은 물론이고 에덴 동산도 이제 저주를 받아서 황폐하게 되고 아주 불행한 그러한 시간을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냥 그 모습 그대로 황폐된 모습으로 우리를 그냥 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우리가 돌아올 때에 그 아름다운 동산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의 품 안에서 다시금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그런 천국을 소유할 수 있는 기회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이죠. 감사하게도 우리가 그 주님을 알았고 주님을 믿었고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구원받은 자인 줄로 믿습니다. 이 기쁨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 구원의 기회를 우리가 받아들인 것, 또 감사한 생활을 하고 하나님 앞에 나갈 때에 비로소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처음 지으신 그 모습 그대로 다시금 회복해 주시는 그런 귀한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은 때로는 어렵고 힘들 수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모든 여건과 환경은 우리로 하여금 힘들게 하고 지치게 만드는 것도 있지만 근본적인 것이 회복되는 것이에요. 점차로 회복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요엘서 이 장의 말씀, 나와 있는 그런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오늘 이십일 절의 말씀 보니까 땅이여 두려워하지 말고 기뻐하며 즐거워하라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는 죄로 인해서 땅이 황폐된 것이에요. 다 아름다운 것들이 다 무너져 내렸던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두려워하고 떨리고 무서운 그런 환경과 그런 모습이었는데 이제는 그렇게 두려워하지 말고 기뻐하며 즐거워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귀한 놀라운 일을 행하셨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죄로 인해서 황폐되었던 이러한 모든 것들이 다시금 이제 회복된다는 거예요. 이른 비를 주시고 늦은 비를 주신다는 것, 봄비를 주시고 가을비를 주시고 또한 해충을 다 막아주셔서 전처럼 모든 것이 풍성해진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알고, 이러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함께 해주시는 이러한 귀한 은혜를 알고 감사한 삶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살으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오늘 요엘서에 있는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십칠 절의 말씀 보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되고 다른 이가 없는 줄을 너희가 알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 그런 자녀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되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만이 인도해 주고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다른 이들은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아까 잠깐 설명을 드렸지만 거기에 있는 하나님의 임재 교회 보면 무당이 섬기던 그 땅 얼마나 황폐된 것입니까? 아주 망고나무가 큰데 열매가 맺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여주셔서 그 나무를 통해서 그 썩은 물이 다 쏟아지고 나니까 그 다음에 망고가 풍성히 열려지는 것이죠. 다 태우고 나니까 그러한 일이 있었던 것, 하나님께서 이러한 것들을 서서히 회복시켜 나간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입니다. 이러한 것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고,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손길과 이런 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앞으로 나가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 달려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 말씀 보니까 다른 이가 없다는 것이, 하나님 이외에 다른 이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자들이 달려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수치를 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하나님의 함께 하심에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감사하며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존귀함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예배하며 나가는 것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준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이러한 귀한 은혜가 하나님 믿는 자녀들에게 차고 넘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귀한 역사가 하나님의 손길이 여러분들에게 차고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 오늘날 우리의 모습을 볼 때에 하나님께서 이러한 귀한 축복과 하나님의 함께하여 주시면서 은혜 가운데 감사하면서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과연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에요. 안타깝게도 우리는 옛날 그 조상들이 행했던 그런 죄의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러한 정말 고마우신 뜻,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그 품 마음에 대해서 기쁘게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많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단지 우리의 환경과 우리의 여건과 이러한 것만을 비교해 보면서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점점 약해지는 귀한 안타까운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깊이 깨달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번에 선교를 가서도 우리가 제가 보는 것은 늘 가면서 느끼는 것이지만 그들의 여건과 환경과 모든 것들은 너무나 열악합니다. 그런데 그런 가운데서도 그들이 찬양을 하며 기도를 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감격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들이 불렀던 그런 찬양 가운데 시편 이십삼 편을 가지고 찬양을 하는 모습이 있더라고요. 여호와 하나님만 있으면 나는 괜찮다라고 하는 그런 찬양의 이야기를, 찬양을 드리는데 그들이 그 찬양에 감격하면서 울면서 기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나는 어떤가라고 하는, 나 자신이 굉장히 한없이 부끄러워지는 부족한 그런 모습을 이번은 찬양을 통해서 봤습니다. 그들은 나보다 가진 것이 없어요. 저보다 뭐 먹는 것도 그렇고 너무나 형편한 그런 모습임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면서 나는 하나님만 있으면 된다라고 하는 그런 귀한 찬양의 모습을 드릴 때에 아, 우리들의 모습이 때로는 우리가 너무나 풍요하기 때문에, 너무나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못하는 모습이 아닌가라고 하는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깊이 깨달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우리에게 주신 것이 너무나 많이 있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 그러한 우리의 사건과 일들과 모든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이 아니라 내 자신이 잘났기 때문에, 내가 정말로 머리를 잘 썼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경험을 가지고 어, 잘 살아왔기 때문에라고 하는 그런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이 오늘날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라고 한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며 또 범사에 정말 모든 것에 감사할 수 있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마음과 이러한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귀한 사랑과 하나님의 귀한 손길을 우리가 깨달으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살게 되면 우리 삶 가운데 죄를 짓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감사하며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그러한 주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서 살아가게 되면 우리는 죄를 짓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입니다. 죄를 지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결과는 불행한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막으시고 황폐가 되고 우리 인간을 버리시고 이러한 것이 죄의 결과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은혜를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게 될 때 죄가 우리 가운데 들어오게 되고 그 죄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삶의 모습들이 더욱더 황폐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나만 그러면 그래도 괜찮아요. 내가 잘못한 거니까. 그런데 그 죄로 인해서 내가 불행을 겪고 어렵고 힘든 일을 겪는 것은 나뿐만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어렵고 힘든 일을 또 괴로운 일을 전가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이런 것들이 바로 감사하지 못하게 될 때 나타나는 그런 안타까운 그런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일 매사에도 불평하고 불만을 가지고 있고, 어? 불평하고 불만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그 사람이 있는 그 모임이나 그런 단체는 잘 되지 않아요. 교회 안에도 불평하는 자 한 명만 있어도 교회 안에서 되어 일들이 잘 되, 되지 않습니다. 서로 눈치를 보게 되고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해야 되는데 그런 일을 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오늘의 자리에 참석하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정말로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떤 환경과 어떤 조건이 있는지 주님께서 원하는 그러한 모습, 감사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니까 우리에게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아까 찬양했던 그런 찬송가 이백팔십일 장 어, 이 절의 말씀 보니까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마음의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와서, 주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는 것. 은혜가 우리 있고 우리에게 있고 하나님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누리면서 감사하면서 살아갈 때에 더욱더 큰 기쁨과 더욱더 큰 감사가 차고 넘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살아보면서, 돌아보면서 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에 깊이 감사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감사한 모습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지게 되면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더 많이 발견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씩 하나씩 그런 것을 발견해 나갈 때에 우리는 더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하면서 예배하면서 나갈 수 있는 것이죠. 주님께서 원하는 것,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일을 우리가 찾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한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비록 우리의 삶은 힘든 그런 시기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의 육신은 고달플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의 평안이 있기 때문에 때로는 주를 위해서 우리가 어려움도 당하고 고난을 당하지만 주님에 대한 감사한 마음이 떠나지 않는다면 그것으로 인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우리에게 차고 넘칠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주님께서 우리를 바라보면서 행하신 그런 놀라운 일들을 발견하고 그것에 대해서 더 감사하고 더 깊이 주님과 같은 깊은 그런 교제가 차고 넘침을 통해서 어떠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감사하는 믿음으로 살아감을 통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칭찬과 영광과 존귀가 넘쳐나는 귀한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